이거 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음, 출제자의 의도를 잘 모르겠어 아직.
네.
맞죠? 그러니까 이런저런 변형을 많이 해봐야겠고, 그 다음에 뭐 이 정도 한번 ln fx 미분하면 뭐 되는 거 우리 다 알고 있다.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에프엑스분의 f'(x).
맞죠?
네.
그래서 이 문제는 변형 문제입니다. 어, 어떻게 적절히 잘 변형을 할 것이냐에 관한 문제인데, 음, 일단 가장 이런 변형 문제에서는 가장 신경 써야 되는 게 뭐냐면은 개연성이야. 개연성이라고 하는 거는 딴 거 없고 있잖아. 남들이라면 어떻게 풀까를 상상해 보는 거지. 어떻게 푸는 것이 가장 좀 그럴듯할까?
음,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식 변형이 너무 좀 과하지 않은가?
음,
맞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을 때 gx, f'x를 저렇게 줬기 때문에 ln에다가, 맞죠? f'x 자리에다가 일 플러스 에프엑스의 제곱을 넣는다? 한번 생각해 볼 만은 하잖아.
어, 네.
맞죠? 맞는지 틀린지는 아직 잘 몰라요.
네.
맞죠? 개연성이라 했지 그게 필요는 아니기 때문에.
네.
오케이? 그러면은 만약에 이거 뭐 그렇게 했고 지금 그럼 g prime 사분의 파이니까 그럼 일단 미분 한번 해보자. 맞죠? 그럼 이거 그대로 쓰면 일 플러스 에프엑스의 제곱이 되겠고, 맞죠?
네.
그 다음에 분자에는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두 배의 에프엑스에다가 f prime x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f'(x). 네.
음, 음, 이건 뚫어지게 쳐다보는 거죠. 어떻게 하면 예쁠까? 일단 이렇게 했는데, 어? 이것 보소. 이거 어때? 지금 이건 이렇게 표현했어.
네.
근데 이거 다시 지우고 있잖아. 이거 f prime x로 써버리면 이거 날아가잖아.
끝났네요.
나쁘지 않죠?
어, 나쁘지 않네요.
그쵸? 그럼 g prime의 사분의 파이니까 그럼 두 배의 f의 사분의 파인 거야.
좋, 좋네요.
구하고자 하는 게.
끝났.
f의 사분의 파이 줬죠?
네.
그럼 답은 이. 정답은 오 번. 알겠죠?
정답 이 번.
이 번이라고? 어, 이.
삼분의 일.
어, 어.
네.
이게 삼분의, 아, 앞에 삼분의 일이 있었구나.
네네네.
어, 잠깐만. 내가 앞에 이는 왜 곱했지? 아, 그쵸.
네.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그 정답은 이 번. 오케이?
네.
그래서 지금 따지고 보면 그럴듯하잖아, 맞죠?
맞네요.
어, ln f prime x인데 저거 또 미분하면 투 prime 나올 텐데 그게 뭐 잘못된 건 아닌데 가에서 떡하니 f prime x를 줬으니까 넣어볼만 하다는 거죠.
네. 전혀 생각을 못 했네요.
그렇죠? 아닐 수도 있어요. 알겠나? 이게 개연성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의 운도 작용합니다. 하지만 너무 막 뜬금없는 풀이를 하면 안 된다. 오케이?